iOS 십팔로 업데이트한 후 새로운 기능이 매력적이긴 하지만 때때로 이전 버전인 iOS 십칠이 더 안정적이거나 익숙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이유로 iOS 십팔에서 iOS 십칠으로 무료로 다운그레이드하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간단하고 안전하게 다운그레이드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에스더블유 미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나에게 맞는 단말기를 선택합니다. 저는 이번에 아이패드 칠을 다운그레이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운그레이드 하려는 버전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맥에서는 파인더, 윈도우에서는 아이튠즈를 실행시킨 뒤 기기와 유에스비로 연결합니다. 지금 백업을 통해 데이터 백업을 합니다. 백업 관리를 선택합니다. 최근에 백업한 항목을 선택합니다. 맥 기준으로 파인더로 보기를 선택합니다. 백업 파일에서 이제 버전 정보를 변경해줘야 합니다. 백업 파일에서 info 파일을 선택한 뒤 열어줍니다. 윈도우 사용자인 경우는 메모장으로, 맥 사용자인 경우 Visual Studio Code를 통해 열어줍니다. 프로덕트 버전을 검색해서 찾아줍니다. 현재 버전을 다운그레이드할 버전으로 변경합니다. 현재 버전은 십팔 점 영 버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운그레이드할 버전인 십칠 점 칠 버전으로 변경한 뒤 저장을 눌러줍니다. 다시 아이튠즈로 돌아와서 다운로드받은 iOS 십칠 버전으로 다운그레이드를 해줍니다. 맥 사용자인 경우는 옵션 키와 함께 업데이트 확인 버튼을 선택합니다. 윈도우 사용자는 Shift 버튼과 함께 버튼을 선택합니다. 다운그레이드할 파일을 선택합니다. 업데이트 버튼을 선택합니다. iOS 기기가 재부팅되면서 업데이트됩니다. iOS 십칠로 다운그레이드 되면서 기존 데이터를 복구해야 합니다. 애플 계정 활성화를 시켜 계정 정보를 입력합니다. 백업된 리스트 중 최근 백업한 목록에서 기기를 복원시킵니다.
아이패드 기기에서도 복원이 진행됩니다. ios 십칠 기기로 다운그레이드 되면서 데이터도 이상 없이 복원되었습니다. 이상 iOS 다운그레이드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